지속적으로 이제 분위기 개선이라든지 긍정적인 소식이 나오는 2차전지주를 한번 볼게요. 일단은 실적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모든 2차전지주가 다 실적이 괜찮게 나오는 거는 아닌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평균 개선 효과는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우선 이제 에코프로는 흑자 전환에 또 성공을 했어요. 그죠? 그래서 니켈 재련 사업에서 성과를 냈다라고 했고, 일찍이 좀 더 실적을 발표한 LG에너지솔루션도 보조금을 차치해도 괜찮은 실적을 냈거든요. 그래서 2차전지 주가 확실히 실적 부분에 있어서도 바닥을 찍고 반등 중이거나 아니면 최악은 지났다라는 것에 공감대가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업에서 가장 중요한 게 결국은 실적이잖아요. 실적 불확실성이 뭐 완전히 해소됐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데 그래도 상당 부분 해소가 됐습니다. 향후 주가가 상승 쪽으로 방향을 잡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꾸준하게 좀 주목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니켈 가격이 반등하다가 다시 약세를 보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하방 경직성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니켈 가격이 약세를 보이면 원재료비 절감 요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뭐 무조건적으로 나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앞으로의 니켈 가격도 일단 추이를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2차전지에 대해서 가장 포커스는 결국 ESS입니다. 아시겠지만 그래서 ESS가 전체 2차전지 매출의 20%를 차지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성장률 자체가 워낙에 가파르기 때문에 앞으로는 뭐 21%, 2%, 3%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ESS 배터리는 대부분 LFP 배터리로 공급된다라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근데 국내 같은 경우에는 LFP보다는 NCM에 강점이 있었기 때문에 ESS 배터리 시장을 중국에 많이 뺏겼습니다만, 최근에는 이제 국내에서도 LFP 라인 전환이 상당 부분 진행이 됐어요. 그렇다고 NCM 배터리를 다 버렸다 이건 아니고 NCM이 필요한 곳은 또 있죠. LFP가 필요한 곳이 또 있는 것이고, 그래서 수요에 맞게 이제 공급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다. 그래서 ESS 시장을 이제는 중국에만 무조건 뺏기지 않고 국내 업체들이 이런 시장을 가져올 수 있는 여지들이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SK온 관련된 이슈가 하나 있었는데, 그 부산에 ESS 팜 모델이 있었습니다. 팜 모델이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SK온이 LFP 배터리를 공급할 것으로 이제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국내적으로도 이런 ESS 산업단지들이 꾸준하게 좀 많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국내 대규모 ESS 단지 구축이 확대가 될 때 국내 2차전지 업체들이 당연히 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예전에 그 국정자원 화재에 관련된 이슈가 있었죠. 국정자원 화재. 그것 때문에 한참 이제 뉴스에 좀 많이 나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배터리의 안정성 문제가 다시 한번 부각이 됐어요. 그래서 정부의 수주사업 공고도 조금 지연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안정성을 확보했냐 이런 부분들을 정부가 끊임없이 확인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확보가 됐을 때 안정성에 대한 우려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면 이제 3사에 이제 수주를 주겠다. 그래서 셀 3사 같은 경우에도 수주 전쟁이 굉장히 이제 적극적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같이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2차전지 업체들이 이제 살아날 수 있는 부분은 휴머노이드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이 뭐가 들어간다 그래요? 휴머노이드 로봇에. 중요한 게 당연히 배터리는 들어갑니다만, 휴머노이드 로봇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에 사실 뭐 50분의 1에서 100분의 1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휴머노이드 로봇이 2차전지의 외형 성장을 이끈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워요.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나니까 플러스 알파적인 모멘텀 정도는 되겠죠. 근데 휴머노이드 배터리의 핵심은 뭐냐면 전고체입니다. 이 휴머노이드 배터리에는 전고체 배터리가 들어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을 꾸준하게 볼 필요가 있어요. 자, 휴머노이드에는 그러면 왜 전고체 배터리가 들어가냐? 전고체 배터리는 에너지 효율이 밀도도 높기 때문에 무게 문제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엄청나게 무거워요. 전기차가 일반 내연기관차 대비해서 확실히 무겁습니다. 왜? 배터리 무게 때문에 그렇거든요. 휴머노이드는 스스로 움직여야 되잖아요. 무거우면 기본적으로 움직이는데 에너지가 많이 듭니다. 그래서 몸체를 가볍게 만드는 게 엄청 중요해요. 그래서 배터리도 가볍게 만들려면 전고체 배터리를 사용하는 게 좋고, 자, 두 번째, 전고체 배터리의 최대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안정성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은 어쩌면 전기차보다 더 안전해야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전기차는 어쨌든 도로에 있고 집 안에 들어오진 않잖아요. 근데 휴머노이드 로봇은 가사용으로 설계가 됐을 때 집 안에 우리와 함께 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배터리 폭발이 작게라도 일어난다라고 한다면 정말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휴머노이드 로봇의 배터리는 전기차 배터리보다도 오히려 더 안정성이 높아야 돼요. 자, 그러면 무게 측면에서도 안정성 측면에서도 전고체 배터리를 쓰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휴머노이드는 전고체 배터리의 모멘텀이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근데 이제 전고체 배터리가 엄청 비싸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일단은 비싼 이유가 전고체 배터리에는 이제 황화리튬이라는 게 들어갑니다. 황화리튬. 요게 이제 중국에서 가장 많이 생산된다라고 그래요. 근데 이 황화리튬 가격이 얼마냐? 킬로그램당 1,500만 원 이상으로 알려져 있어요. 킬로그램당 1,500만 원 이상이요. 네, 엄청나게 비쌉니다. 엄청나게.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비싸서 상용화가 될 것이냐?
두 가지인데, 자, 첫 번째는 일단은 그 황화 리튬 같은 경우에는 중국 말고는 매장되어 있는 국가가 어딘지도 정확하게 안 나와 있어요. 이유가 뭐냐? 그동안은 황화 리튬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리튬에 대한 관심만 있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리튬으로 전기차를 만들고 2차전지 만드는 거니까요. 근데 황화 리튬은 최근 전고체 배터리의 원료가 된다고 알려지면서 비교적 최근에 부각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각국이 황화 리튬에 대한 매장량 분석이라든지 매장되어 있으면 어떻게 채굴할 것인지에 대한 계획을 세우겠죠. 그럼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황화 리튬이 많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가격은 기본적으로 떨어집니다. 자, 두 번째, 전고체 배터리가 비싼 이유는 원재료가 비싸서이기도 하지만 전고체 라인 인프라 자체가 구축되지 않아서 그렇기도 해요. 정확히 말하면 구축되지 않은 건 아니고 구축이 돼 있는데 매우 적게 구축이 돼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판매 로직은 뭐예요? 대량 생산, 대량 소비입니다. 그죠? 그게 단가를 낮출 수 있어요. 똑같은 제품을 100개 만드는 것보다 똑같은 제품을 10,000개 만들 때 생산 단가를 훨씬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도 앞으로 이제 생산 라인 인프라가 갖춰지면 이런 부분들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올라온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이제 향후 전고체 배터리의 상용화 가능성을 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대형주 중에서는 전고체 배터리 하면 삼성 SDI가 가장 먼저 생각이 나는데요. LG 에너지솔루션도 이제 못지않게 전고체 배터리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제 전고체 배터리 전지 파일럿 라인을 많이 구축을 해놨고요. 동사 같은 경우에도 전해진 핵심 기술을 좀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고체 모멘텀도 LG 엔솔이 받아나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자, 기술적으로 보면 요 상승의 거래량이 많이 실렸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 있는 상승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조정 이후에 재반등인데 재반등하는 위치가 어디예요? 21 이평선이에요. 그러니까 의미가 있죠. 그래서 눌림목 구간에서 신규 접근을 try해 볼 수 있을 만큼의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47만원, 46만원 단에서는 지지를 받고 재반등을 시도하면서 50만원 재탈환을 노릴 가능성이 높으니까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좀 여유있게 보유하시는 관점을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근데 LG 엔솔은 굉장히 무거운 종목이에요. 셀 3, 4 중에 거의 대표 종목이기도 하고 시가총액도 엄청 큽니다. 그래서 조금 가볍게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종목 중에 하나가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라는 종목인데 요것도 이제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예요. 아까 제가 전고체 배터리에 뭐가 들어간다 그랬죠? 황화 리튬이 들어간다고 했는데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이 이 황화 리튬의 상업화 가능성을 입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양산 체계까지도 구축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그 소재 관련, 그러니까 전고체 배터리의 소재 관련주의 투자 심리를 개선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으니까요. 그 부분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점을 꾸준하게 좀 높여가고 있는 와중에 상승 이후 눌림. 요건 20일 이평선을 이탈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60일 이평선 위에 있기는 해요. 추세 자체를 완전히 훼손한 것은 또 아닙니다. 그래서 5만원 초반대에선 지지를 받고 또 재반등할 수 있다라고 보니까 조금 더 가벼운 종목을 원하시는 분들 이수스페셜티케미컬 한번 보시면 되겠고, 중심은 LG에너지솔루션이 좀 잡아줘야 되니까 좀 묵직하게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한 관심을 계속해서 좀 가져보시면 가장 좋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됩니다.